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음미입니다. 팔월 이십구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시장이 하락하였습니다. 하락해서 횡보할 때 개인 투자가 가장 많이 힘들어하는 구간이죠. 횡보하는 구간. 고점을 뚫지 못하고 하락과 상승을 반복하면서 옆으로 길 때 많은 개인 투자자가 이탈하게 됩니다. 저는 이전에도 일관되게 말씀을 드렸지만 이번 다가오고 있는 또 이미 시작된 알트코인의 대시즌 속에서 극소수의 인원만이 여기 끝까지 합류할 겁니다. 제 채널의 원리가, 제 채널의 명분, 제 채널의 원칙이 원리를 아는 자만이 끝까지 갑니다. 원래 모든 분야에서 한번 시작하면 끝을 봐야 되겠죠. 찔끔 먹고 빠지겠습니까? 지대로 먹으려면 원리를 알아야 됩니다. 사업도 투자도 모든 일의 기본적인 부분은 원리이죠. 단타로 먹고 빠지겠습니까? 그 자체가 모든 게 망가지는 겁니다. 대인관계도 물질적인 부분도 말입니다. 지금 시간이 오후 저녁 일곱 시 십이 분인데요. 비트코인이 삼 주 연속 찔끔찔끔 하락이 나왔어. 이더리움도 육백만 원 언저리 음봉을 한번 쭉 찍어줬죠? XRP도 사천이십육 원 하락이 좀 나왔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에게 묻고 싶어요. 상승에 나와서 횡보하고 있죠? 이더리움은 그동안에 많이 달렸어. 달렸어. 고점을 뚫고 달렸어. 그쵸? 차익 실현 물량이 나올 수 있다. XRP도 고점 부근에 있어. 스물스물 내려왔어. 근데 이럴 때 여러분들 하락할까요? 아니면 지쳐서 혼자 짜증을 내고 계십니까? 저는 물량을 소화하고 상승에 확신하고 있습니다. 제 흔들거림은 영 퍼센트입니다. 왜냐하면 내재 가치와 펀더멘탈, 나무와 숲을 보는 것에 이미 계속해서 훈련이 되어 있기 때문이죠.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 자료가 남게 되겠지요. XRP는 이 고점과의 격차가 머지 않았습니다. 다만 오르락 내리락 하는 변동폭에서 지칠 뿐이죠. 이걸 물량을 소화하고 고점으로 가는 거는 단 한순간입니다. 한순간. 삼성전자도 사 년, 오 년 박스권에 있다가 딱 일 년 만에 게임을 끝내요. 모든 투자가 그렇습니다. 자, 비트코인에 보신 김에 그러면 비트코인도 월봉을 한번 봐볼까요? 마찬가지죠. 비트코인도 이 구간 동안에 상당히 오랜 시간 동안 박스권 하락, 그러고 나서 딱 몇 개월 만에 게임을 끝내요. 그쵸? 원래 그랬다. 이때도 마찬가지였다. 일, 이 년간의 박스권 끝내는 건 몇 개월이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비트코인 기준으로도 차트가 보여주고 있네요. 차트는 흐름을 보는 게 가장 중요해요. 내일 올라가냐, 일주일 뒤에 올라가냐, 이거는 그냥 하수가 하는 겁니다. 이거 보고 하시려면 결국 계좌가 빈털터리로 전락하게 될 거예요. 차트를 제가 못 봐서 말씀드리는 게 아닙니다. 저는 예전에 주식 투자를 처음 했었을 때 한 십오 년이 넘었던 것 같아요. 그때 모니터 여섯 개를 가지고 시작했었습니다. 지금도 충분히 차트로 설명드릴 수가 있다는 거. 다만 수급과 과열 열기와 거래량과 패턴과 흐름을 보기 위해서 보는 것 뿐이지 이걸 통해서 매매를 하려고 보는 게 아니라는 거. 저는 상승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자, 먼저 보시면 블룸버그 애널리스트입니다. 제임스 세이파트. 자, 이 사람이 무려 에스이씨의 구십이 종의 이티에프가 신청되어 있다. 신청한 운용사들을 보게 되면 비트와이즈, 그레이스케일, 카나리, 반에크, 이십일 셰어스, 프랭클 템플턴, 피델리티, 인베스코, 위즈덤트리, 나스닥, 씨비오이, 뉴욕 증권거래소. 이들이 에스이씨에 무려 구십이 종의 이티에프를 신청해놓고 대기 중에 있습니다. 이걸 봤더니 솔라나가 열여섯 개, 엑스알피가 열다섯 개, 그리고 이더리움, 이더리움, 그리고 일부 코인들이 몇 개, 몇 개씩 되어 있어요. 가장 많은 코인이 거의 넘버 원, 투가 엑스알피와 솔라나였다. 왜 이런 거대 기득권 자산 운용사들이 왜 에스이씨에 대규모의 이티에프를 신청하고 있을까요? 승인이 안 될 걸 보고 바라보고 미리 신청할까요? 결코 그렇지가 않다는 거. 이들 자체가 제가 좀 전에 언급드렸던, 언급드렸던 이런 자산 운용사 자체가 월가의 기득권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에스이씨와 신청, 신청해놓고 승인 시기를 저울질해놓고 있다는 것이지요. 오늘 그레이스케일에서 이더리움 staking 심사기간이 연장되어서 소식이 나왔습니다. 허나 승인 시기를 저울질하고 있다는 거, 이걸 의심할 필요가 없습니다. 다만 그 구간 동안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게 되면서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게 되면서 이 구간에서 많은 개인 투자자가 지쳐 떨궈져 나가겠죠. 허나 저는 여기 합류합니다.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여기 합류할 거예요. 특히나 멤버십에 오시는 분들은 전반적인 시세와 흐름과 유가금리 환율과 매크로와 데일리 이슈와 보고서와 각종 모든 것들을 통칭하기 때문에 그 원리를 보다 깊숙이 알 수가 있겠죠. 유튜브에서는 조금 한, 시간적인 부분도 있고요. 한계적인 부분도 있고 여러 가지 한정적인 부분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알트코인 이티에프가 지금 에스이씨에 준비 중입니다. XRP 이티에프 승인 기대감이 고조가 되었죠. 일곱 개 운용사가 일제히 수정안을 제출하였다. 지금 무려 열다섯 개가 신청되어 있다. 왜 집단으로 신청해놓고 있을까요?
트럼프 일가가 지분 보유한 비트코인 채굴업체, 바로 아메리칸 비트코인입니다. 구월 나스닥 상장을 목표로 한다. 아이피오를 목표로 하는데요. 트럼프 월드 리버티, 트럼프, 트럼프가가 대규모로 지분을 보유가, 보유하고 있는 채굴업체. 자, 보면 트럼프 가족이 후원하고 있는 채굴사가 팔월 십오일이었죠. 사천삼백육십오억 원 규모의 비트코인 채굴기를, 비트코인 채굴기 계약을 체결합니다. 이게 바로 비트메인, 세계 일 위의 채굴업체이죠. 트럼프 대통령 가족이 후원하는 비트코인 채굴 기업 아메리카 비트코인이 대규모 채굴 장비 구매 계약을 체결하였다. 이 회사는 최근 세계 최대 채굴 장비 제조사 비트마인과의 계약을 통해서 약 일만 칠천이백팔십 대의 구매 옵션을 행사한 것으로 확인되었다. 특히나 이번 계약은 트럼프 행정부가 추진 중인 대중무역 관세 조치의 영향을 배제한 것으로 체결돼서 눈길이 끈다. 상당히 특이한 부분이죠. 여러분들, 여러분들이 이 채굴회사의 오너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무려 사천삼백 원이 넘는 돈을 투자해서 막대한 자금을 투자해서 채굴기를 들여옵니다. 그쵸? 그럼 왜 들여오죠? 비티씨의 가격 상승을 확신할 수 있어요. 그래야 채굴 단가와 함께, 채굴 단가와 함께 이익이 맞는 거예요. 마진이 남는다는 거죠. 근데 이걸 누가 들여왔죠? 대규모로 투자 지분을 단행한 트럼프 가족이 후원하는 그 회사에서, 그, 그 회사가 바로 아이피오를 눈앞에 두고 있다는 거. 그리고 그 회사에서 얼마 전이었죠? 팔월 십사일입니다. 아메리카 비트코인, 트럼프가 채굴 기업 아메리카 비트코인이 삼천억 원의 비트코인을 신규로 매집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팔월 이십사, 구월 이십사, 팔월 이십삼일 트럼프 일가 월드리버티 이더리움을 천칠십육 추가로 매집하고 있다는 거. 샤프링크에서 이더리움을 추가로 현재 가격대에서 고점 매집하고 있다는 거. 아직도 상승을 확신하지 못하십니까? 그러면 본인의 실력을 의심하시길 바랍니다. 본인의 멘탈을 의심하시길 바랍니다. 사실상 개인 투자는 멘탈이 구십오 퍼센트예요. 멘탈은 실력과 경험에서 나오고요. 이 실력과 경험은 고스란히 내공으로 쌓이게 됩니다. 금융시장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은 오랜 시간 동안, 시장을 오랜 시간 동안 모니터링 해왔기 때문에, 현상에 수천 번, 수, 수천 번, 수만 번 속아왔었기 때문에 본질을 바라볼 수 있는 능력이 키워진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대규모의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지금 준비가 되고 있다. 트럼프가에서 막대한 채굴 장비를 들여오고 있다. 그리고 이더리움을 대규모로 매집하고 있다. 이 말이 뭘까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알트코인 현물 이티에프가 이천이십오 년도, 이천이십육 년도 쏟아져 나올 겁니다. 이걸 기관들이 법적인 테두리 안에서 보호를 받으면서 대규모로 자금을 쏘는 겁니다. 근데 시장이 빠그러질까요? 시장이 빠그러지는데 트럼프 가가 대규모로 무려 사천억이 넘는 자금을 들여서 채굴기를 들여올까요? 곰곰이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직 가격에만 신경 쓰게 되면 결국 먹을 수가 없어요. 모든 투자가 그렇습니다. 주식과 코인에서 부자가 몇 명이나 있습니까? 일 퍼센트 미만이죠. 왜 그랬을까요? 조금 먹고 빠지려고. 멘탈을 배운 적이 없었기 때문에, 원리를 배운 적이 없었기 때문에, 투자를 제대로 배운 적이 없었기 때문이죠. 제대로 배우셔야 된다. 원리를 아는 자만이 끝까지 가기 때문입니다. 투씨투피, 동남아시아 최대의 송금 기업 중 하나입니다. 여기서 싱가포르 주요 결제기관 라이센스를 획득합니다. 이게 그저께 정도 돼요. 팔월 이십일. 오늘이 팔월 이십, 팔월 이십구일이니까 한 일주일 전이죠. 예, 그저께 나온 뉴스긴 한데 팔월 이십일경에 이미 팔월 이십일, 이십일일 요 근방에서 투씨투피가 싱가포르에서 결제 라이센스를 취득합니다. 결코 따로 노는 이슈가 아니에요. 이 이슈를 보고 많은 것들을 볼 수가 있어야 됩니다. 이미 작년 십이월 달에 코인베이스와 리플을 포함한 약 삼십 개가 싱가포르에서 디지털 토큰 라이센스를 획득합니다. 이미. 그리고 투씨투피는 니움, 리플과 협력해서 동남아시아 송금 서비스를 확대하고 있죠. 이 소식은 이천이십 년 십이월 구일입니다. 투씨투피는 그리고 드디어 앤트그룹, 알리바바의 인수가 됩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월 십팔일. 이게 뭘까요? 이게 과연 어떤 거를 의미하고 있을까요? 보이시죠? 리플, 알리페이, 그쵸? 알리페이와 위챗페이, 텐센트죠? 이게 중국 중앙은행, 그리고 스트라이프로 연결됩니다. 스트라이프는 얼마 전에 브릿지라고 하는 회사, 스테이블 코인 결제 플랫폼이죠. 이걸 인수합니다. 일조 칠천억 원을 들여서. 그리고 브릿지는 다시 한번 비자와, 비자와 파트너십을 맺고 스테이블 코인 결제망을 확대하고 있어요. 그쵸? 그리고 다시 한번 파운더스 펀드, 이 뒤에 누가 있죠? 피터 틸이 있습니다. 피터 틸, 페이팔 마피아이자 파운더스, 파운더스 펀드의 창업자, 그리고 그 유명한 이분이 최근 들어서 비트마인과 이더질라의 이더질라. 비트마인은 세계 일 위의 이더리움 보유기업, 이더질라는 세계 오 위의 이더리움 보유기업입니다. 여기에서 대규모로 피터 틸이 지분을 투자하고 있다는 거. 투자한 비트, 비트마인과 이더질라에서 대규모로 이더리움을 매집하고 있다는 거. 이쯤 되면 상승을 확신하셔야 되지 않을까요? 아직도 흔들거리십니까? 미래를 만드는 세력들이 매집을 합니다. 미래는요, 만드는 거예요. 미래는 예측하는 것도 맞지만 미래를 가장 예측하는 좋은 방법은 미래를 지금 만들어버리면 됩니다. 우리가 못 만들죠. 미래를 만드는 세력의 움직임을 모니터링하는 게 미래를 예측하는 첫 번째 통찰력입니다. 허나 아쉽게도 공중파 방송에 제가 출연하는 제의를 상당히 많이 받았는데 저는 아쉽게도 제 얼굴을 공개할 마음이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책은 쓸 생각입니다. 직접 쓰고 있고요. 책 제목은 일 XRP 백만 원. 장난으로 떠드는 게 아닙니다.
자, 유니온페이, 비자 마스터, 유니온페이 삼 대 결제 기업이죠. 이미 비자 마스터페이도, 비자 마스터도 여기 연결이 되어 있다. 구글페이, 애플페이, 제이피모건, 인도의 최대 결제망인 페이티엠, 소프트뱅크, 인도의 거대 금융권인 엑시스뱅크, 인도의 아마존인 플립카트. 이게 다시 한번 텐센트로 연결되게 되죠. 텐센트는 다시 한번 이 구조로 쭉 연결됩니다. 앤드리스 호로위츠, 아마존, 스탠다드 차타드, 이 구조를 그려나가면서 망이 확장되어 왔었다. 이 혈관을 흘러내리는 게 바로 엑스알피이다. 리플넷은 이 혈관의 주인이자 동맥, 정맥, 모세혈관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보여드리는데 이 세 번째 구간에 있잖아요. 여기서 계속 왔다 갔다 거리는 거 힘만 빼는 거죠. 힘 빼다가 한순간에 칩니다. 단 한순간. 칠 달러는 아니고 이거 보고 투자하면 안 돼. 최소 십칠 달러? 사십 달러 이번 상승장에서 어디까지 가게 될까요? 그 상승폭은 그들이 결정한다는 거. 근데 이번 상승장이 파이가 작지가 않습니다. 왜 이거를 못 보고 계십니까? 비트코인의 장기 차트예요. 이천팔 년도, 이천십 년도 일 달러, 십 달러, 지금 십만 달러이죠. 일 달러일 때, 십 달러일 때 십만 달러 이게 미친놈 아니었을 겁니까? 일 XRP 백만 원 미친놈일까요? 미친놈 소리를 들어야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 왜? 제가 정상적인 사람이 이야기를 들으면 저는 투자자로서 통찰력이 끝난 겁니다. 많은 개인들이 여기 합류하게 되면 이미 먹을 게 없는 거예요. 헷갈릴 때, 가치를 못 알아볼 때, 내 멘탈이 흔들거릴 때, 정말 사고 싶지 않을 때 매집하는 게 선수입니다. 그리고 제, 저의 오랜 시간 매크로 가는 검증되어 왔어요. 눈으로 또 확인하게 되겠죠. 만약에 저를 못 믿으신 분들은 제 과거저를 쭉 보세요. 제가 뭐라고 했나. 다 검증이 되어 왔었다. 자, 그래서 오늘 방송을 마치면서 지금 시간이 저녁 일곱 시 이십육 분인데요. 비트코인 계속 달리다가 고작 요만큼 빠진 거야. 월봉 기준으로. 이더리움도 상승하다 고작 요만큼 빠진 거고요. 고점 대비해서. 보이시죠? 요만큼 빠졌어. 엑스알피도 많이 빠진 걸까요? 요만큼 빠졌어. 이만큼 상승 나와서. 이걸 또 먹어두면 이 구간, 이 구간 팔 개월, 구 개월 어느 순간 한순간에 뚫어버리고 새 영역대를 만들어냅니다. 이 구간대는 오백 원, 육백 원, 칠백 원, 팔백 원. 제 구독자의 대부분이 이 평균 단가라는 거. 이걸 상승했더니 삼천 원, 사천 원. 이 구간을 견뎌야 삼만 원 그 이상으로 가는 겁니다. 누구를 만나느냐가 결국 도착하느냐 포기하느냐가 결정되게 되겠죠. 원리를 아는 자만이 끝까지 갑니다. 지대로 배우시길 바랍니다.